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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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푸나의 친구들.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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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림책.
제 엄마, 오빠가 나와서.
먹을 수 있는 끈 스파고만지아빌레. 자, 재미있게 읽을 준비 되었나요?
네.
자, 그럼 시작합니다. 정희경 글, 금동이책 그림. 이것 봐. 기다란 끈이야. 그런데 먹을 수 있는 끈이라고?
에이, 끈은 못 먹지. 에이, 끈은 못 먹지.
그런가? 그런가? 볼까? 옛날 옛날 먼 옛날 프랑스에 새로운 요리를 무척이나 좋아하는 왕이 살았어. 어느 날 궁전에 특별한 요리사가 새로 왔지. 요리사는 온갖 재료로 요리하는 걸 즐겼어.
즐겨.
이참에 왕은 귀한 귀족들을 식사 자리에 초대했어. 먼 나라에서 가져온 멋진 식탁 장식도 뽐내고 말이야.
뽐내고 말이야.
어떤 요리가 나올까? 응, 기대가 되는군. 식탁 앞에 앉은 귀족들이 중얼거렸어. 아주 특별한 요리를 만들어야지. 요리사는 보기도 좋고 맛도 좋고 몸에도 좋은 요리를 만들기로 마음먹었어. 요리사가 내놓은 음식은 보기도 좋고 맛도 좋았어. 하지만 사람들은 실망했지. 아우, 왜 이렇게 조금이야? 설마 이게 다는 아닐 거야.
그쵸? 어디?
기대하시오.
삐용, 삐용, 삐용.
오늘의 특별 요리가 나옵니다. 왕이 말하자 요리사는 새로운 요리를 들고 나왔어. 사람들의 입가에는 침이 가득 고였지.
어떡해요?
아, 이렇게. 요리가 커다란 접시에 가득 담겨 있었어. 먼저 먹을 수 있는 만큼 덜고 옆 사람과 나누라고 했지. 내가 전부 먹어버리면 뚱보라고 놀리겠지? 뚱보귀족은 고민하다가 요리를 반만 잘라 담았어. 반을 가져가다니, 저런 욕심쟁이. 나도 그럼 반을 먹어야지. 귀부인도 접시에 반을 잘라 담았어. 다른 귀족들도 똑같은 생각을 했어. 모두 남은 요리를 반씩 잘라서 가져갔지. 그때였어. 식탁 맨 끝에서 으앙 울음소리가 터져나왔어. 어린 공주가 접시를 보고는 우는 거였어. 음식이 눈곱만큼 남았으니 울만하지 뭐야.
공주가 우니까 요리사도 마음이 쓰였어. 공주가 배불리 먹을 만한 요리를 만들고 싶었지? 마침 식탁에 있는 기다란 끈이 눈에 쏙 들어왔어. 옳지! 바로 이거야. 요리사는 끈같이 생긴 기다란 국수를 삶고 굽고 튀겼어. 어떻게 해도 제법 먹을만 했어. 그래도 삶았을 때 맛이 가장 좋았지. 요리사는 뛰어난 요리사답게 삶은 끈에 소스와 채소볶음을 곁들였어. 그랬더니 정말로 훌륭한 요리가 완성된 거야. 맛도 그만 보기에도 그만이었지. 요리사는 새로운 요리에 새 이름을 지었어. 먹을 수 있는 끈 스파고만지아빌레. 요리사는 특별한 음식을 공주 앞에 올려놔 주었어. 이번에는 공주가 안 울겠지? 왕과 귀족들은 특별한 음식을 먹기 시작했어.
엄마 안 보여요.
이번에는 공주도 안 울겠다 싶었지.
아, 대통령 왜 그래?
공주는 포크로 요리를 걷어 올렸어. 그런데 안 올려지는 거야. 이번에는 손으로 집었어. 역시 안 돼. 공주는 으앙 또 울고 말았지. 두 개로 나뉜 포크는 요리가 주르륵 떨어지고 네 개로 나뉜 포크는 입에 넣기 너무 크고 톱니 모양 포크는 요리가 툭툭 끊겨.
아, 내 다리야! 내 다리!
요리사는 세 개로 나뉜 포크를 만들어냈어. 역시 특별한 요리사야. 그제야 딱 맞는 포크로 요리를 돌돌 말아먹을 수 있었지. 귀부인들도 끈 요리를 포크에 돌돌 말아먹었어. 그런데 옷이, 옷에 소스가 자꾸 튀는 게 문제였어. 귀부인들이 공주를 돌아보는 순간, 그럼 그렇지. 공주는 또 울기 시작했어. 그 예쁜 드레스를 다 망쳤으니 울지 않고 배겨? 요리사는 우아한 귀부인들과 공주를 위해 좋은 방법이 없는지 다시 궁리를 했어. 이 요리사가 괜히 특별한 요리사가 아니잖아? 이번에 요리사는 네모난 깨끗한 천을 이렇게 접고 저렇게 접고 요렇게 접어서 냅킨을 만들어냈어.
엄마 이거 뜯어도 돼요?
따란!
어떡해요? 어떡해요? 이거 뜯어도 돼요.
이렇게 접고 요렇게 접고 저렇게 접어서. 공주도 귀부인들도 귀족들도 냅킨으로 입가를 콕콕 눌러 닦고 쓱쓱 문질러 닦으며 좋아했어.
참, 공주는 그 뒤로 또 울었느냐고? 그럴 리가 있나. 맛있는 요리에 포크에 냅킨까지 울 일이 없잖아. 그 뒤로는 궁전 식탁에서 공주 울음소리를 들을 일이 없었대. 자, 오늘 읽은 먹을 수 있는 끈 스파고만지아빌레. 우리 찐이가 제일 좋아하는 이야기 어때요? 재밌었어요?
네. 네.
자, 그럼 푸나는 다음 시간에도 돌아올게요. 다음 시간까지 재밌게 즐거운 하루 보내고 계세요.
네.
안녕.
안 돼요. 안녕. 안 돼. 저 어린이집 가야 돼요.